안녕하세요, 영차입니다. 오늘은 ISMS-P 인증 기준 중에서 가상자산사업자 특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상자산사업자 관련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에 관리체계 인증 고시에 처음으로 신설되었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천이십삼 년에 두세 문제가 출제됐다고 합니다. 가상자산사업자 특례에 대해서 보셔야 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제도와 절차예요. 가상자산사업자 인증 절차와 목적이 일반 아이에스엠에스 인증과 다르기 때문에 유의해서 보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 세부 점검 항목입니다. 가상자산사업자를 위한 세부 점검 항목이 별도로 공개되어 있어요. 이거 안 보시면 가상자산사업자 관련 문제는 풀지 못하겠죠? 반드시 숙지하시고 시험에 임하셔야 합니다. 먼저 제도와 절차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상자산사업자 인증에 대해서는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줄여서 특정금융법이라고 하겠습니다. 특정금융법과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리체계 인증 등에 관한 고시, 줄여서 관리체계 인증 고시라고 하겠습니다. 특정금융법과 관리체계 인증 고시에 나와 있습니다. 코인 거래 해보신 적 있나요? 코인 거래소 등이 가상자산 사업자입니다. 몇 년 전부터 코인이 핫해졌잖아요. 그런데 코인 거래소에 대한 규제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특정 금융거래법에서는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규제를 정했습니다. 특정 금융거래법을 보시겠습니다. 제칠 조 신고에 보면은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정보보호관리체계 인증을 획득하지 못한 자는 신고를 해도 수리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을 획득해야지 가상자산 사업자로 신고를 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관리체계를 이 개월 이상 운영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가상자산 사업자는 사업 시작 전에 인증을 받아야 하니까 이 개월 이상 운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상자산 사업자 인증 절차는 일반 인증 절차와 별도로 다르게 정했습니다. 그 내용은 관리체계 인증 고시에 나와 있습니다.
네, 관리체계 인증 고시 어, 제십팔 조 이에 보시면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인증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나오는 내용은 반드시 숙지하셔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예비인증과 본인증이 있습니다. 예비인증은 본인증을 신청하기 전에 인증기준에 따른 정보보호 관리체계를 구축하여 이 개월 이상 운영하지 못한 자가 실제 서비스 운영 전 임시적으로 관련 시스템을 구축하여 받는 인증으로서 본인증을 받기 위한 조건부 인증입니다. 그러니까 사업 신고도 하기 전에 관리체계를 운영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업 신고 전에 예비 인증을 미리 받고 나서 사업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증을 받으라는 겁니다. 본인증에 대해서 읽어보면 예비인증을 취득한 자로서 인증을 신청하기 전에 인증 기준에 따른 정보보호 관리체계를 구축하여 이 개월 이상 운영한 자를 대상으로 하는 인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증은 일반 아이에스엠에스 인증과 같이 이 개월 이상 운영하고 나서 받는 인증입니다. 절차를 보시면 먼저 예비인증을 받고 가상자산사업자 신고를 하고 본인증을 취득하는 순서입니다. 예비인증을 받고 나서는 삼 개월 이내에 사업자 신고를 해야 하고요. 육 개월 이내에 본인증을 취득해야 합니다. 이런 숫자들은 시험 문제로 출제되기 쉬우니까 반드시 외워두셔야겠지요. 예비인증은 근데 아무것도 없이 받는 것은 아니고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운영하기 전에 준비할 수 있는 건 다 준비하라는 거예요. 예비인증이 본인증보다 얼마나 간소화하여 심사하는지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고요. 시험 운영을 통해 관리체계가 적합한지에 대해 확인할 수 있는 범위로 한정한다. 이렇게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영 전에 준비할 수 있는 건 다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증도 준비 없이 받으면 안 되겠습니다. 일반 아이에스엠에스 인증과 같이 이 개월간 관리체계를 운영하고 나서 인증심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어, 제도와 절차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세부 점검 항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이 세 달 정도 남았습니다. 지치지 마시고 열심히 공부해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